이어서 원주에서 전해드립니다. 공기업 대표로는 처음으로 중대재해처벌법 위반 혐의로 기소된 원경환 전 대한석탄공사 사장에게 무죄가 선고됐습니다. 춘천지법 영월지원은 오늘 열린 선고 공판에서 원 전 사장을 무죄로 판결하고 광산안전법 위반과 업무상 과실치사로 기소된 장성광업소 직원 두 명에게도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이들은 지난 이천이십이 년 태백 장성광업소에서 사십 대 광부가 석탄과 물이 죽처럼 섞인 죽탄에 휩쓸려 숨진 사고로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원 전 사장은 재판이 끝난 뒤 죽탄 사고는 예측할 수 있는 과학적인 방법이 없다면서도 고인의 생명을 지키지 못해 죄스럽다고 밝혔습니다. 원주시가 보행자 통행이 많은 횡단보도 열다섯 곳의 정지선 이격 거리를 확대했습니다. 지난해 원동 사거리 등 네 개 횡단보도와 정지선 사이의 거리를 기존 이 미터에서 오 미터로 늘렸고 올해 어린이 보호구역 등 열한 곳도 선정해 횡단보도와 정지선 사이의 거리를 사 미터로 늘렸습니다. 학성초등학교 앞 어린이 보호구역의 경우 이격거리를 조정한 후 차량의 횡단보도 침범 횟수가 크게 줄어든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원주시는 보행자 안전사고와 예방 효과가 있는 것으로 보고 확대 적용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원주에 상주하는 국립청년극단이 단원 모집을 시작으로 본격적인 운영 준비에 들어갔습니다. 국립청년극단은 십구 세 이상, 삼십구 세 이하, 프로무대 경력 삼 년 이상의 청년 예술인 스무 명을 선발해 연습을 마치고 내년 일월부터 지역 순회 공연에 나설 계획입니다. 단원 모집 기간은 오는 십팔 일 오후 여섯 시까지로 원주시나 강원도 출신을 우대합니다. 원주시는 지난 오월 국립극단에서 창단한 국립청년극단 상주지역으로 최종 선정됐고 안정적인 창작 기반 제공을 위한 협의를 이어오고 있습니다. 지난 십 일에 폐막한 평창 더위사냥축제에 유료 입장객 만 칠천육백 명, 무료 입장객까지 더하면 삼만 오천 명이 축제장을 찾은 것으로 잠정 집계됐습니다. 평창군에 따르면 축제 유료 입장객은 만 칠천여 명으로 지난해보다 육천 명가량이 늘었고 지역 주민 등 무료 입장객까지 더하면 전체 입장객은 작년보다 이천 명가량이 많은 삼만 오천 명이 될 것으로 추산했습니다.
만족도 설문조사에서는 축제 대표 프로그램인 워터타워와 양동이 물폭탄, 워터슬라이드 등이 좋은 평가를 받았으며 탈의실과 화장실 부족, 성인 체험 프로그램 부족 문제 등은 개선할 필요가 있다고 나타났습니다. 횡성군이 빈곤과 성평등, 생태계 등 사회적 문제를 조정하는 지속가능발전 기본계획을 수립합니다. 횡성군은 이달 사회, 경제, 환경 등 지속가능 목표에 대한 주민 설문조사를 실시하고 연말까지 지속가능발전 기본계획을 처음 수립합니다. 횡성에서는 이천이십육 년부터 오 년 단위 계획으로 환경부와 강원도 차원에서는 오 년마다 수립해온 행정계획입니다. 횡성군은 지난달 한국지역경영원이 주관하는 지속가능도시 평가에서 자치군 일 위로 선정돼 자체 계획을 수립하게 됐습니다. 강원도가 전국 최초로 민원인과 대화하는 에이아이 당직원을 도입해 오늘 도청에서 시연회를 열었습니다. 에이아이 당직원은 민원 내용을 텍스트로 변환해 담당 부서에게 전달하고 화재나 사고 등 긴급 상황이 발생했을 때 알림 문자와 경고음을 즉시 전송해 신속한 대응을 지원합니다. 이 시스템은 다음 달부터 평일 야간과 주말, 공휴일에 운영될 예정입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